야, 나는 왜 이거 크리가 안 터지냐? 어, 대지진 한번 삼 곱하기 삼. 광역딜 하나 쑤셔봤고, 그렇죠. 좋았죠? 아주 좋았죠? 이 새끼 물어뜯어. 곰의 기운. 좋고. 야, 이렇게 되면 내가 유리한데, 그치? 어? 야, 뭐야. 야, 쟤 너무 세다. 어? 와, 그래도 우리 곰돌이 씨발 몸빵 야무지게 되고 있어. 이 새끼 잘하면 내가 이기겠는데. 야, 힐, 힐 넣어줘봤자지. 야, 이 새끼들 요번에 이거 새로운 공격 세 명 딱 모였다. 좋았어. 깔끔해. 야, 저게 안 죽어? 저게? 야, 이거 아닌데, 내가. 그렇지. 두 년 보내. 깔끔해. 저거 죽었지? 걸어. 야, 저거 안 죽었네! 와, 딸피 남았어! 야, 이거 씨발, 죽, 당연히 죽을 줄 알았는데. 야, 뭐 또 힐을 또 두 명한테? 야, 괜찮아. 이거 좀 내가 유리해. 지금. 다 죽이고 일단. 죽지, 그렇지? 일단, 어, 두, 두 새끼 죽여야 돼. 야, 크리 한 방 터져주지. 그렇지, 일단 얘 보내고. 꺼져, 이 씨발년아. 요랐어, 좋았어. 삼 대 이. 이 새끼 이거 오십오 렙, 오 렙인데 십이 레벨짜리한테 이렇게 당합니다. 멍청한 새끼. 야, 뭐야, 딜 왜 이래? 야, 얘 누구냐? 얘 존나 세네. 야, 힐도 계속 주고. 야, 이거 기력 남았는데, 와, 침묵 상태에서 이게 안 되네. 침묵 상태에서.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곰돌이. 여기서 한 명 죽고, 아, 한 명 죽지. 힐 주고, 힐 줘봤자지. 너부터 공격해. 내가 이겼어, 이거.
꺼져, 이 씨벌년아. 아, 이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잡았지. 어, 뭐 힐러 혼자서 뭐 몸 공격을 할 건데. 힐이나 그냥 계속 주고 앉아있어, 이 씨벌년아. 어, 어, 이 나이팅게일. 너 그냥 뒤지는 거야. 이런 애들 또 몸이 약하거든. 어? 아, 이 족밥년, 이 저치기, 게임 접자, 이 새끼야. 어, 어, 게임 접자. 어, 나한테도 여러분들, 이렇게 내가 여러분들 머리 나쁜 것처럼 보이지만, 내가 진짜 영민한 사람이야, 얘들아. 여기서 이제 또 마무리. 이 개새끼야, 꺼져. 꺼져. 어. 아, 오늘 아까 한 번만 딱 중간에 앉았으면 오늘 씨발 전부 다 이게 다 승리로 다 이게 하는 건데. 하, 넌 나한테도 지면 그건 사람 아니야, 정말로. 하, 오늘 콜로세움 얘들아 완벽했다. 어? 아, 아까 그거는 뭔가 내가 봤을 때는 뭔가 잘못된 거야. 아, 삼 연속 이후에 지금 씨발 육십일 렙, 육십구 렙, 어, 육십칠 렙 다 잡았는데, 와, 이거를 갖다가. 근데 이건 좀 뭔가 진짜 이상해. 왜 카드를, 왜 또 나중에 이 새끼가 왜 한 두 명을 더 뽑았는지. 어, 훈련병한테, 어, 잡고, 이제 이런 애들은 진짜, 어, 게임 접어야죠. 아, 오늘 아주 달달했어. 달달했어. 어, 오늘 제대로 역시 여러분들, 어, 전략의 승리 아니겠습니까? 음, 아, 오늘 어떻게 돼, 이게, 어, 저 정말 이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어, 이렇게 이제 또 게임을 이제 하게 됐네요. 어, 저치기야, 저리 가서 임마 씨벌라만 놀아라. 내 앞에서 깐죽깐죽 대지 말고, 너 낫 갖다 그냥 찍어버리게. 음, 아, 여러분들, 어, 오늘 이거, 어, 콜로세움 경기 어땠습니까? 제 경기력이면은 경기력, 뭐, 다른 이제 영웅의 군단 이거 콜로세움 하는 애들 있을 거야, 얘들아. 나보다 잘하는 애들 솔직히 봤어? 그치? 어, 못 봤지? 어, 아, 깔끔하구만. 이대로 가면은 내가 봤을 때, 어, 어, 이거 영웅의 군단, 이거 콜로세움은 진짜, 어, 무조건 내가 우승이다. 어, 정말 우승이야. 음, 아! 아, 그렇습니까? 우리 채팅창에서 우리 슈퍼 안정, 안정환님. 아, 벌써 영군 방송 종료라뇨? 형님, 제발 일 분만이라도 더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너무 재밌어서 치킨까지 시켰다니. 아이구야, 아이구야, 아이구야. 아니, 요즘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슈퍼 안정환 이분이 오버하는 게 아니라 이런 분들이 한 분 한 분 어떻게 좀 늘고 있더라고요. 어, 영웅의 군단 너무 재밌어서 요즘 이거 방송 어떻게 좀 정규 방송으로 어떻게 좀 편성을 해주면 안 되냐. 어? 어, 뭐, 우리 어버도 여기서 형님, 영군은 어떻게 보는 것만으로도 일이 재밌을 수 있습니까? 너무 재밌어서 시간 가는 줄 몰랐네요. 한 시간만 딱 더 플레이해 주시면 안 될까요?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아, 이렇게 또 아쉬워하는 이제 이런 또 어떻게 보면 시청자분들이 계, 어, 계시군요. 예.
아, 참. 아, 우리 또 유비장비 광우님도 형님, 저 방송 보고 영군 시작한 사람입니다. 형님 때문에 요즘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 이것만 하고 있네요. 책임지세요, 제 인생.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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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랬습니까? 아, 이것도 괜히 모르게 이것도 제가 이게 좀 너무 이것도, 어, 한 게임 하나 어떻게 좀 이렇게 소개시켜 들어가고, 한, 어, 한 사람의, 한 청년의 어떻게 인생을 어떻게 이렇게 좀 짓밟은 건 아닌가. 하, 좀 너무 이게 좀 괜히 좀 죄책감이 드네요. 아, 아무튼 뭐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이제 또 영웅의 군단, 이렇게 또 이제 또 사랑해 주시고 아껴 주시는 분들이 많다, 어, 이렇게 많다고 하니까, 어, 너무나도 이제 이렇게 또 기쁘네요. 음. 자, 아무튼 여러분들, 어, 참, 음, 하, 진짜 이제 이런 애들 많네. 아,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방송 더 봐야 되는데 더 이상 못 참고 영군하러 가겠습니다. 그럼 이만 점점. 아이구야, 아이구야. 형님, 요새 멸망전보다 영군 방송을 더 기다립니다. 형님 때문에 요새 롤도 안 하고 영군만 하고 있습니다. 야, 여러분들 이건 진짜 주작이 아니에요. 아, 이렇게 저, 저 해보시고 이렇게 여러분들 중독성이 강한 게임입니다. 제 방송이 어떤 방송입니까? 이런 뭐 세치혀로 뭐 저, 저한테 이제 아첨하고 그런 시청자들 진짜 없는 진짜 깨끗한 방송인데 제 방송에서 이런 소리가 나왔다는 거는 이거 정말 이건 어, 백 퍼센트 리얼리티 실화죠. 아이구야, 아이구야, 아이구야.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좀 아쉽지만, 어, 항상 모든 게 이렇게 이제 좀 아쉬울 때 살짝 마무리하고 이제 또 다음에 이제 좀 더욱더 이제 또 알차게 또 영군 방송 저도 이제 좀 약간의 실력 좀 이제 더 쌓고 이러고 와서 하는 게, 어, 여러분들 이제 더욱더, 어, 깔끔하고 군더더기가 없겠죠? 음. 자, 아무튼 오늘 또 토요일 이렇게 또 즐거운 이제 주말에, 어, 이렇게 또 영웅의 군단 우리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과 어제 함께해서, 어, 너무나도 즐거웠고요. 어, 저는 이제 이만 여기서 이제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천 이제 만 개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 자, 여러분들 추천 만 개 가야죠. 어, 추천 한 번씩들 부탁드리고, 또 아울러서, 어, 이공일사 방송대상 그 스타비제이 좀 투표도 커맨더지코, 어, 한 표씩 이제 딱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어, 저는 오늘 좀 주말이고 이제 뭐하고 하니까 저도 사람인지라, 어, 저도 겨울, 겨울도 왔고 했는데 이제 좀 데이트도 하고 좀 분냄새 좀 맡으러 여러분들, 어, 오늘은 좀 어쩔 수 없이 이제 좀 서울 좀 다, 다녀오도록 할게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제 좀 좋은 주말 이제 좀 보내시기 바랍니다. 집구석에서만 여러분들 처박혀 계시지 마시고 좀 밖에 나가서 좀 바람도 쐬고 여러분들, 어, 좀 친구들도 만나시길 바래요. 언제까지 그렇게 엠창 인생 사실 겁니까? 예? 예, 여러분들 이제 저는 이만, 어, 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여러분들, 음, 빠이빠이. 음, 빼라롱. 음, 바이.